테라스에서 보이는 풍경이 아주 환상적이죠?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어음리 마을안 주택입니다. 마을회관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있는 본 주택은 예전에 의뢰온 물건인데 가격이 3억대로 내려와서 이제는 가격 대비 아주 매력적인 주택이 되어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대지 면적은 87평, 연면적 29평 1층 목조주택으로 화면처럼 외부 테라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목조주택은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친환경 소재 자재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을 통해 넓은 거실입니다. 테라스 전경을 살리기 위해 거실을 길게 설계하였습니다. 먼바다와 비양도가 보이는 운치 있는 경관입니다. 가로선의 거실은 고급스러움을 더하기 위해 층고를 높이고 조명 밝기로 시원함을 더했습니다. 집안에 있는 천정형 시스템 4대는 모두 냉난방이 가능합니다. 복도를 지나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담한 주방입니다. 주방도 전망의 시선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인덕션 아래로 드럼 세탁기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뒤 다용도실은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안방은 창으로 보니 테라스가 이어져 있습니다. 전망을 고려해서 안방을 배치하였네요. 작은 방 2개. 화장실은 도기들과 수전들도 신경을 써서 설치를 했습니다. 매번 방문할 때마다 집주인분이 강조했던 우풍 없는 창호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더보기 상세 내용을 참조하세요. 매물에 관해 문의 주시면 성실하고 신뢰있는 답변으로 보답하겠습니다.